등비수열이야. 등비수열이 있는데 등비수열 AN에서 5항까지의 합분의 10항까지의 합 21이래. 합이니까 우리는 합공식으로 써야 돼. 5항까지 합은 초항도 안 나왔고 공비도 안 나왔으니까 다 문자로 써야 돼. 공비를 뭔지 모르니까 뭘로 쓸까?
T.
공비를 T로 쓰자고?
R
그런 경우는 별로 없는데.
아, 공장. <laughs>
R-1분의 초항은 보통 A로 하지.
A
R의 몇 승?
N승
N 마이너스.
우린 SO를 할 거라고.
5
5. 뭐라 그랬어?
마이너스.
R의 N승이라고.
아, 네.
분자는 10항까지 합이야. R-1분의 A 가로 열고 10항이니까 R의 10승 마이너스 1이지, 그치?
예, 예,
이게 11로 나왔다는 뜻이야. 근데 요 안에 얘 있어.
예,
이 분자에 분모 있는 거 알아?
예,
저 R-1분의 A 가로 열고 R의 5승 마이너스 1 곱하기 R의 5승 플러스 1 이렇게 된 거잖아.
예,
근데 이게 또 써야 되네. R-1분의 1분의 A R의 5승 마이너스 1 똑같으니까 이 쓱 지워진다고.
예, 예,
그래서 이게 11이라고. 그럼 R의 5승은 얼마야?
10,
10이라고.
응,
그럼 A3은 첫 번째 항에다 공비를 두 번 곱한 거, A8은 첫 번째 항에다 공비를 7번 곱한 거 약분되니까 R에 뭐 돼?
5.
어,
5 되는 거지. R의 5승이 얼마니라는 질문인데 이게 10이잖아.
10. 와우.
답이 10이야.
아, 신기해.
그 다음 또 10번 해야 되나? 10번 해봐라.
하지 마요.
안 해도 될 것 같아?
예,
응, 안 해도 될 것 같아. 11번은
해야 될 것 같아요.
안 해도 될 것 같은데.
11번 했는데 왜 영상이 없지?
10번 해보지 뭐. 시그마 K가 어디에서부터 7에서부터 어디까지야?
13.
13까지야. K 곱하기 K 플러스 1분의 1이야. 승주야, 늘려보자.
1, 2, 2분의 1.
1이라니. 승주야?
네?
선생님이 중요한 게 뭐라 그랬어? 시그마가 중요한 게 아니고 시그마 밑에 위에 옆에가 중요하다 그랬지?
아, 7, 56분의 1.
그래. 계산하지 마시고요. 이런 건 형태를 유지하면서 쓰는 게 좋다 그랬지.
8, 8, 9, 90, 아니 1, 9, 10분의 1, 10, 1.
13 곱하기 14분의 1까지 써지겠지.
음,
자, 우린 여기서 뭔가 떠오르는 게 있어야 돼. 뭐가 떠올라야 돼? 네.
시그마.
시그마가 떠오른다고?
시그마가 떠올라? 혹시 이런 건 안 떠올라? A 곱하기 B분의 1은 B 빼기 A분의 1 가로 열고 A분의 1 빼기 B분의 1 이거 안 떠올라?
아, 네.
곤란한데. 떠올라야 돼. 이제 떠올랐다고 치고. 그래서 어떻게 풀 건데?
집어넣어요.
어디다가?
저 자리에다.
그럼 얘 뭐가 되는데?
걔는
응.
7분의 1 빼기 8분의 1.
그렇지. 그럼 7분의 1 빼기 8분의 1. 그럼 얘는 7분의 1 빼기 8분의 1 되겠고, 그 다음 얘는
8분의 1, 9분의 1.
8분의 1 빼기 9분의 1 되겠고, 그 다음 얘는
9분의 1, 10분의 1.
뭔가 뭐 없어지네, 그치? 마이너스 8분의 1 플러스 8분의 1, 마이너스 9분의 1 플러스 9분의 1 없어지잖아. 그럼 첩첩첩 돼가지고 맨 처음에 남은 7분의 1하고 14분의 1 남겠지.
그러면 14분의 1.
그럼 계산을 해야지. 14분의 얼마?
1.
1?
응.
그렇군. 답이 14분의 1. 근데 P분의 Q를 구했으니까 답은 15.
아니, 15.
그런 식으로 구해주면 되겠다. 또 뭐해?
안 해도 돼요. 네, 실력해요.